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걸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시죠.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기를 원하시는데, 아담을 불렀던 거, 그 다음에 노아를 불렀던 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배반하고 떠나는 거, 그런 사건들을 보았고, 하나님의 새로운 계획이 아브라함을 부름으로 시작되는 걸 봅니다. 아브라함 이하의 사람들을 우리는 창세기에 나오는 그의 사람들을 족장 그렇게 표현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으로 연결되는 족장들의 이야기를 살피고 있죠. 그래서 아브라함을 살폈고 지난주에 야곱도 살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요셉입니다. 요셉 그럴 때에 우리의 머릿속에 남아있는, 우리 뇌릿속에 남아있는 요셉에 대한 것은 꿈의 사람이죠. 꿈의 사람. 이런 말이 있습니다. 비저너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Visionary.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과 상상력을 가진 사람, 남들이 못 보는 미래를 보고 먼저 실천하는 사람, 망상가가 아니라 이유 있는 꿈을 가진 사람, visionary, 꿈을 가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이유 있는 꿈을 가진 사람이라는 말은 제가 한번 넣어봤습니다. 꿈을 가지되 그 꿈이 하늘의 뜬구름을 잡는 꿈, 그런 꿈을 개꿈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유 있는 꿈을 가진 사람. 그 이유 있는 꿈을 가진 사람이 바로 visionary, 꿈을 가진 사람이죠. 요셉은 꿈꾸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그 꿈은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겁니다. 요셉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은요, 개인의 살아가는 삶에 국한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펼쳐가는, 창세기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사람들을 부르시는 그것과 연결된 거죠. 족장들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 야곱, 이삭, 야곱, 요셉으로 연결되어지는 그 족장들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꿈을 요셉에게 주십니다. 그 꿈은요, 요셉의 삶이 이제는 존귀한 삶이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삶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꿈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꿈꾸는 사람이죠. 뭘 꿈꿉니까? 하나님 나라를 꿈꿉니다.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들이죠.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천국을 소망하는 우리가 바로 비저너리입니다. 이 꿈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꿈을 소유한 사람들이 누리는 능력은 강력하죠. 하나님의 꿈을 가졌던 요셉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꿈을 가진다고 해서 쉬운 건 아닙니다. 왜냐니까 이 땅이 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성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도 그러고 저도 그러고 우리가 온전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문제가 많잖아요.
내가 온전하지 못하고 내가 살아가는 세상이 죄 덩어리이기 때문에 우리 살아가는 삶을 늘 우여곡절, 좌충우돌, 문제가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꿈을 주십니다. 꿈을 주셔서 이 죄악된 세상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이 죄악된 세상 속에서 삶을 놓치지 않도록, 삶을 붙들고 제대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꿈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꿈을 틀림없이 주시고 끌어가는 겁니다. 어디에 대한 꿈요? 천국에 대한 꿈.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의 방법이 개똥같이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성스럽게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속에 비전을, 꿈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더라라는 겁니다. 자, 요셉의 상황을 한번 봅시다. 그러면 그는 어떻게 살았을까요? 말씀드렸듯이 꿈을 가졌다고 하나 여러분, 이 땅이 순탄하지는 않습니다. 문제투성이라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도 그러고 세상도 그러고 문제투성이기 때문에. 자, 20절 말씀, 오늘 본문의 20절을 한번 보시면 요셉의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요셉이 어디에 있다고요? 옥에 갇혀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꿈을 가진 사람인데 방금도 말씀드린 겁니다. 인생이 피곤하고 힘들고 어렵습니다. 꿈을 가지고 있으나 인생이 제대로 순탄하게 만들어져 가는 건 아니다라는 거죠. 자, 요셉이 이렇게 되어지는 과정을 한번 봅시다. 왜 요셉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지. 우리가 알듯이 여러분, 요셉은 형이 몇 명이죠? 10명입니다. 아버지는 야곱이죠. 지난주 우리가 살펴봤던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야곱하는 인생, 발꿈치를 잡는 인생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인생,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줄 아는 인생으로 만들어 주셨던 것. 그 야곱에게 태어난 아들이 형이 10명이고 요셉은 11번째 아들입니다. 아버지가 형들보다는 요셉을 편애하죠. 채색 옷을 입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을 많이 준 겁니다. 그러다 보니 형제들의 시기와 질투도 당연히 있게 되시죠. 그래서 형들은 요셉을 보면 마음이 불편합니다. 저놈을 어떻게 해버릴까 하는 마음을 늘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회를 잡습니다. 형들이 요셉을 애굽으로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이집트로 가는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아버리는 거죠. 요셉의 인생이 아버지의 사랑받던 인생이었는데 팔림당하는 인생이, 팔림당하는 처절한 삶이 되어져 버린 겁니다. 갑자기 타국의 노예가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정성껏 삽니다. 성실하게 삽니다. 꿈을 가진 사람들 앞에 사는 거죠. 그래서 힘을 내서 성실히 살다 보니 왕의 신하였던 주인이 요셉을 인정해주고 그 가정의 총무까지 되는 길이 열려지게 되어집니다. 이제 좀 살만하다 싶습니다. 이 정도면. 그런데 주인의 아내가, 오늘 본문을 봤듯이 주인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합니다. 그것도 집요하게 요셉을 유혹합니다. 요셉의 인생이 지금 유혹당하는 위태로운 삶이 되어져 버린 겁니다. 유혹당하는 위태로운 삶, 과감하게 뿌리치고 도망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인의 아내가 소리치죠. 집에 돌아온 남편에게 알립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17절 18절 말씀을 한번 봅시다. 17절 18절 말씀. 이 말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게로 들어왔으므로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습니다. 요셉에게 죄를 뒤집어 씌웁니다. 정말 죄로 가득 찬 음란한 죄악된 여인입니다. 요셉이 결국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에 갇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형들에게 팔림당하는 인생, 유혹당하는 위태로운 삶, 거기다가 왕의 감옥에 갇히는 절망의 삶까지 떨어지고 떨어지는 것이 요셉의 삶이었습니다. 처절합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인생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삶을 붙들고 가겠습니까? 이 정도 되면 정신을 차릴 수 없잖아요. 하나님의 꿈은 잊을 수밖에 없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어떻게든지 이제는 하나님의 꿈과는 상관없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노하우라도 배워서 어떻게 한번 살아볼까 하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가 아니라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포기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일 겁니다. 이럴 때 세상은 이야기하죠. 끝났다, 이제는 대충 살아라. 정신 차리고 다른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보면서 그들과 함께 사는 게 어떻겠니? 거기다가 요셉이 여러분 헛된 꿈도 꾸게 합니다. 어떤 꿈을 꿀까요? 그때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했을 때 그 유혹을 못 이기는 채 받아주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헛된 꿈도 꾸게 만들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꿈으로 가득 채워져 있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으로 가득 채워져 있지 않고 꿈을 잃어버리면 인생을 잃습니다. 꿈을 포기하면 인생을 포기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누리지 못하는 자리에 가서게 되더라라는 거죠.
우리는 지난주에 브니엘에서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복된 삶으로 끌어가기를 원하는 게 하나님의 마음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죄악된 인생은 어려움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12명의 아들을 통하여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그 안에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의 주역이 되게 만들어 주어서 하나님의 큰 일에 쓰시려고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계획을 만들어 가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야곱의 형들은 인간적인 감정, 요셉의 형들은 인간적인 감정, 시기 질투로 동생을 팔아넘겨 버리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야곱을 들어쓰고 12아들을 들어써서 이스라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게 하나님의 계획인데, 10명의 형은 시기 질투에 눈이 멀었고 동생을 팔아 넘겨버리고 이 동생은 팔려가서 절망 가운데 있는 삶, 하나님의 계획은 다 사라져버리고 망쳐지는 듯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우리 눈으로 볼 때 다 망쳐진 듯하고 다 포기된 듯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찬양대원들이 찬양했지 않습니까? 길을 만드시는 분, 길이 없는 듯하지만 길을 만들어 가시는 분, 우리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노예로 팔린 요셉과 하나님은 함께 계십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의 결론을 알고 있습니다. 요셉을 하나님께서 결국 비전어리로 만들죠. 꿈이 가득한 인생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이유 있는 꿈을 가진 인생으로 만들어서 결국은 견뎌내게 만들고 이겨내게 만들고 능력을 더하셔서 삶의 효과와 능력이 나타나도록 만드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요셉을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오늘 본문을 한번 통해서 계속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요셉은 여러분, 그 힘든 상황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삶에 포기할 이유들은 너무 많습니다. 포기할 이유들이 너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 걸 기억하면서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형들이 자신을 팔았을 때 여러분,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정신 바짝 차립니다. 형이 자기를 팔았다는 것, 형들이 자기를 팔았다는 게 얼마나 큰 배신감에 쌓여 있을까요? 여러분, 사람들은 보통 많은 사람들이 그 배신감 때문에 정신 못 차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가까운 사람, 친족의 배신을 당해보면요, 와, 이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냥 될 대로 되라 하고 인생을 포기해버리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정신을 바짝 차립니다. 사랑 많이 받던 금지옥엽한 정말 귀한 사랑 안에 있은 온실 안에 있었던 사람 요셉이었지만 그 요셉이 노예가 되어서 엄청난 상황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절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어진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냅니다. 그렇게 살다가 여러분, 또 하나의 큰 어려움이 닥쳐왔다고요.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어쩌면 유혹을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 엄청난 여인이 이 엄청난 나라의 왕의 친위대장의 아내인데 이 엄청난 여자가 나를 좋아한다고 이야기한다. 이 여자의 도움을 받으면 내가 어떻게 좀 살 수도 있겠나. 유혹을 받아서 주인의 아내와 관계하는 실수를 범할 수도 있었겠지만 요셉은 마음을 정하고 그 유혹을 이겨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유혹, 아무리 강력한 유혹이라도 이겨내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9절 말씀 한번 볼까요? 요셉이 어떻게 하는지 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아멘. 요셉은 자기를 인정하고 자기를 세워준 주인과의 의리를 지킵니다. 이 집에서 나보다 큰 이가 없다. 그만큼 주인이 나를 높게 세웠다. 그런데 금한 게 하나 있는데 자신의 아내 아니겠냐. 내가 어떻게 그의 아내인 당신을 내가 범할 수 있냐. 도저히 그럴 수 없다. 그러면서 요셉이 더 나아가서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해요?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거룩함을, 자신의 거룩함을 지키는 겁니다. 하나님께 죄를 짓지 않는 삶을 살아내는 거죠. 여러분, 유혹이 얼마나 강력한지 모릅니다. 세상의 유혹이 얼마나 강력한 유혹을 세상이 우리에게 보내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조그마한 유혹만 와도 넘어지고 자빠집니다. 자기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기억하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누리지도 못하죠. 그런데 여러분, 요셉은 지켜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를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이 정도 했으면 하나님께서 이제 다 풀어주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함이 아니라 문제가 해결되고 모함했던 여인이 잡혀가고 요셉은 풀려나고 막 그래야 되는데 감옥에 갇힙니다. 감옥에 갇힙니다. 더 깊은 절망 속으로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안 되나 싶은 생각이 들 겁니다. 내가 얼마나 정성껏 사는데, 내가 얼마나 최선을 다해 사는데, 내가 얼마나 거룩하게 사는데, 내가 하나님께 죄를 안 지으려고 이렇게 노력하는데 어떻게 이런 어려움이 나타날 수 있나? 정말 왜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나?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여러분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저하지 않습니다. 22절 볼까요? 22절에 포기하지 않고 주저하지 않는 요셉에게 나타난 은혜입니다. 간수장이 옥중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겼답니다. 그 제반 사무를 요셉이 다 처리하게 했답니다. 오히려 더 귀하게 살아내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요셉이 그렇게 견뎌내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이 피곤하고 힘들다고 하여서 모두가 다 죄를 짓고 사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 사람은 그렇게 복되게 살아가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요셉이 이렇게 살아가는데 하나님은 어떤 역할을 하셨을까요? 견뎌내고 이겨내고 문제 가운데 든든히 세워가는 이 요셉이 그렇게 살아가는데 하나님은 뭘 하고 계셨을까요? 2절 말씀 봅시다. 2절 말씀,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을 때에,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들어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뭘 하셨습니까? 2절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다고요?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우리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상황을 볼 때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데 어떻게 요셉의 형들에게 팔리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데 어떻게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하고 유혹한 그녀가 어떻게 오히려 요셉에게 덤태기를 씌워서 더 큰 어려움이 당하게 나타날 수가 있나? 그런데 여러분, 상황은 그럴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틀림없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함께 하나님께서 계셔주셔서 3절을 볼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니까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진하게 나타났던지 그 주인조차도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하는 걸 보게 됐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만큼 강력하게 함께 계심을 보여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노예로 팔렸을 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했습니다. 그가 모함을 받고 옥에 갇혔을 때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21절 말씀 봅시다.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을 받고 옥에 갇혔습니다. 21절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고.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거기도 함께 하셨답니다. 오늘 문제가 쭉 나타나는데 얼마나 큰 어려움을 당합니까? 1절부터 23절까지 쭉 말씀이 진행되는데 핵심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걸 요셉이 느낍니다. 경험합니다. 힘들지만 하나님은 틀림없이 함께 계신다. 어렵지만 틀림없이 하나님은 함께 계신다. 그걸 느낀 요셉이 여러분 9절에 요셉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에 9절에서 요셉이 이야기하기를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결정을 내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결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걸 보고 우리가 결정하는 것도, 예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오니 저도 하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인생에 어렵고 문제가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결정을 내리겠습니다. 요셉이 여러분 그렇게 결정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을 더 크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내 안에 어떤 꿈이 있는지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내 안에 주어진 하나님의 비전이 사라지게 되어지고 힘 없어집니다. 내 안에 꿈과 비전이 사라지면 내 인생도 잃고 내 인생도 사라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요셉을 계속해서 꿈꾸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에게 허락하시던 하나님의 꿈이 더 진하게 만들어주고 더 뚜렷하게 만들어주고 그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비전에 대해서 하나님과 동참하고 함께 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요셉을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꿈을 계속해서 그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가 꿈을 잃지 않도록 도우시는 분이 바로 그의 하나님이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꿈과 비전을 잃지 않으면 내가 누군지 기억하게 됩니다. 내 삶을 잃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누리게 되는 거죠. 꿈꾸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절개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기로 결정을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꿈을 보여주니까 요셉도 예 하나님 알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꿈과 비전을 주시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떠나겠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라고 결심하고 결정하고 그렇게 실천해 나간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비저너리죠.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꿈꾸는 사람, 비저너리가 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천국에 대한 꿈, 이 땅에 살아가는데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는 하나님 나라의 주역으로서의 꿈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개인적인 삶, 공동체의 삶에 있어서 적절한 나의 역할을 주시고 아빠로서, 엄마로서, 아들로서, 딸로서, 부모로서의 역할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꿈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남편으로의 비전 놓치지 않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내로서의 꿈을 계속해서 키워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이 꿈꾸는 가정이 되어지고 비저너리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복되게 쓰시는 그 은혜와 능력을 받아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요셉에게 꿈을 키워주셔서 어떻게 됩니까? 그 꿈이 더 커져갑니다. 처음은 자기 자신을 지켜내는데 그 하나님의 꿈을 활용했습니다.
팔리렸을 때에 견뎌내는 것, 유혹을 견뎌내는 것, 감옥에 갇혔을 때 견뎌내는 것, 그것이 요셉에게 꿈이 활용되어진 거라면 하나님은 요셉의 꿈을 더 키워주죠. 그래서 결국 왕의 신하 중에서 어떤 신하가 되어집니다. 죄수가 왕의 신하가 되는 것만 해도 대단한 일인데 왕의 신하 중에서 어떤 신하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능력을 발휘합니다. 하나님께서 꿈꾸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7년의 때 풍년이 있을 때에 그 풍년 동안에 나라를 잘 간수하고 잘 다듬고 잘 준비해 놓음으로 말미암아 그 뒤에 있는 7년 흉년 때에 모든 생물이 쓰러지고 죽어가야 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꿈꾸는 사람 요셉을 통해서 모든 생명을 살려놓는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안에서 비전들이 꿈꾸는 사람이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그 은혜를 간수할 줄 알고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 꿈으로 하나님께 주신 그 간수되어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의 삶들을 버텨내고 이겨내고 오히려 힘들 때에 주의 생명을 살려내는 믿음의 역사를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꿈을 더 계속해서 키워줘서 그 꿈을 아름답게 쓰임받게 될 거다라는 거죠. 여러분, 꿈과 소망은요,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서게 만들어줍니다. 내가 약하고 세상이 죄악되고, 내가 악하고 세상이 약하고, 문제 많은 세상 속을 살아가는 우리로 하여금 설 수 없고 넘어지고 자빠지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꿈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은 우리를 든든하게 세워주고 우리 인생을 포기하거나 잃어버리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놀라운 역사를 감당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버텨내게 합니다. 팔림을 당하는 순간에. 혹시 여러분은 팔림을 당해봤습니까? 누구에게 팔아지지는 않더라도 누구의 외면을 당하거나 누구로부터 차단을 당한 어려움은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버티게 만드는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버텨내야 됩니다. 꿈꾸는 자는 버텨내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심각한 유혹이 있습니다. 그 유혹의 때를 견뎌내는 거죠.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습니까? 요셉이 당했던 성적인 유혹, 하나님의 곁을 떠나게 만드는 아담이 당했던 유혹, 엄청난 권력을 줄 것 같은 유혹, 물질의 유혹, 심각하게 많은 유혹들이 우리로 하여금 비저너리와는 상관없이 반대되는 방향으로, 하나님을 벗어나는 방향으로 우리를 유혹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은 거룩하게 자기 자신을 지키는 믿음의 역사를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이겨내게 하실 겁니다. 유혹이 올 때에 여러분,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붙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천국을 소망하는 믿음의 사람인 것을 기억해 내시고 꿈으로 비전으로 모든 유혹을 이겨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죄수가 되어집니다. 절망에 빠지는 거죠. 모든 능력이 사라집니다. 갇혀버립니다. 묶여버립니다. 그때도 요셉은 그 감옥 안에서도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생각에 이제 저 인생은 끝나버렸다, 저기서 이제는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묶인 걸 풀어냅니다. 감옥에서 빠져나옵니다. 오히려 왕의 신하가 됩니다. 왕의 없던 신하까지도 달려가는 겁니다. 여러분, 문제가 많아서 나에게 내가 능력을 발휘할 수 없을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결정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은혜와 능력을 주시면 문제 맞고 갇혀버릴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에게 꿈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셔서 나로 하여금 그 상황을 이겨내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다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중요한 건 우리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꿈을 잃지 않도록 계속해서 꿈을 관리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꿈을 애프터 서비스 해 주십니다. 꿈이 사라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시는 거죠. 그것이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오늘 이 예배의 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꿈을 잃지 않도록, 우리의 꿈이 더 강해지도록, 더 단단해지도록 꿈을 키우시는 시간이 예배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깊이 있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 속으로 깊이 안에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꿈이 사라지지 않도록 꼭꼭 붙잡아 주셔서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게 하는 믿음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되게 하신 그 은혜를 누리시면서 우리의 꿈을 함께 나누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탄은 이 중요한 순간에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꿈을 꿀 때에 잘못된 꿈을 꾸게 만듭니다. 헛된 꿈을 꾸게 만듭니다. 다른 꿈을 꾸게 만들죠. 여러분, 꿈이 똑같은 꿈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우리 공동체를 향해 주시는 그 꿈을 함께 꿈으로 말미암아 그 비전을 붙들고 우리가 함께 서로를 세워가는 든든한 성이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믿음의 백성들, 믿음의 군대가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